어느 날 갑자기 말리카 말리카 저 부르신 거예요. 그래서 엄마 왜? 아, 빨리 형준이 좀 하지 말라고 해줘. 그래서 보니까 남편이 닦아드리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24살 말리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17년 8월 23일 남편 생일 때 한국에 왔어요. 지금 결혼한 지 1년밖에 안 됐어요. <laughs> 아직도 신혼이에요. 인스타그램 통해서 만났는데 그 사실을 남편이 오랫동안 숨기려고 했어요. 누가 보면 SNS 통해서 만났나? 뭐 이상하네? 막 이렇게 생각할까 봐. 근데 뭐 둘이서 이렇게 잘 만났으면 그럼 된 거죠. <laughs> 네, 내 어머니가 오신 적이 있어요. 19년도에 9월쯤에 오셨어요. 한 달 동안 한국에 오시게 됐는데 제가 그때 자기 기숙사를 엄마랑 같이 쓸 수 없게 됐거든요. 그래서 아, 빨리 숙소를 알아봐야 되는데 근처에 또 시골이다 보니까 엄마가 거기 혼자 계시면 문제가 생기면 제가 학교 다니면서 바로 올 수 없잖아요. 어떻게 혼자서 생활을 하실 수 있는지 낮에 이런 고민하다가 이제 그때 지금 남편이 그때 남자친구가 난 집 몇 방 비어 있는데 혹시 엄마를 편하게 모시는 게 낫지 않을까, 같이 살아보자 <laughs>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엄마가 남자친구 집에서 그때 살게 됐죠. 그래서 오늘은 우리 엄마가 지금 남편을 보고 결혼을 허락한 이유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. 첫 번째 거는 집이 너무 깨끗했어요. 저 엄마뿐만 아니라 저도 처음으로 들어온 집이라서 집이 너무 깨끗한 거예요. 남자가 혼자서 이렇게 살 수 있을까? 깨끗하게? 물론 그때 일부러 신경을 쓸 수는 있었겠지만 진짜 제가 되게 놀랬어요. 제일 감동받는 거는 남편이 자기가 쓰는 방은 깨끗하게 다 바꾸고 이불 새로운 거 주고 우리 엄마랑 저랑 같이 편하게 잘 수 있게 해주셨어요. 자기가 이제 조그만 방에서 자고. 진짜 그거는 너무 특이하고 남자가 멋있구나, <laughs> 예의 바르구나 이런 거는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다 깨끗했지만 우리 엄마랑 좀 청소해주고 싶은 마음으로 집을 정리하다가 또 소금 있는 통 중에서 유통기한 보니까 2014년도에 유통기한이 지난 거예요. 2019년도인데 응? 5년 동안 여기 왜 있었을까 이런 생각도 있고, 또 약을 정리하다가 응? 여기도 2010년도에 유통기한이 지난 약이에요. 남자들이 혼자 살면 이런 데에서 신경을 많이 안 쓰겠구나 이런 생각으로. 화장실 신기했죠. 원래 우리는 일단 샤워실이랑 변기랑 따로 있는데 한국에서 다 같이잖아요. 또 그리고 엄마가 원래 우리 집에서 욕조 밑에 카펫이 있어요. 그래서 샤워하고 나오면 카펫 그냥 밟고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근데 <laughs> 엄마가 한국에서 똑같은 줄 알고 그래서 바닥을 닦았대요. <laughs> 물이 흘려가지고. 그래서 엄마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거 원래 물이 알아서 빠져. 거기 밑에 구멍이 있어. 진짜 엄청 놀랬더라고요. 근데 이거 좋은 점은 한국에서 쉽게 청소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나라에서 또 바닥에 물이 묻히면 안 되니까 되게 조심스럽게 잘 닦는데 한국에서 그냥 물 뿌리면 이렇게 잘 청소를 할 수 있잖아요. 막 그래서 이렇게 편리하게 살 수 있구나. 되게 그건 신기했더라고요. 저도 놀랬거든요, 옛날에. <laughs> 편하게 쓸 수 있어서. 두 번째는 예의입니다. 우리 엄마도 저를 되게 예의 바르게 키웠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런 남자를 만나야 되겠구나. 제가 더 열심히 오빠를 지켜보고 있었죠. 오빠가 또 제가 보기에는 예의 바른 사람인데 또 우리 엄마랑 어떻게 행동할까 몰랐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만나게 하고, 오빠가 원래 아침을 잘 안 먹는데 갑자기 뭐 마트 가서 토스트 그 식빵 사자고 치즈 사자고 햄 사자고 왜 그러지? 이렇게 같이 장 보고 왔는데 다음날 아침에는 갑자기 일찍 일어난 거예요. 제가 밖에서 소리 들리다 보니까 부엌에서 소리 나네? 뭐 오빠가 일어났나? 그래서 오빠가 이제 샌드위치를 예쁘게 만들고, 오빠 샌드위치를 왜 만들어? 아, 엄마가 아침을 드셔야 되잖아요. 근데 외국인 분이시라서 한국인들이 밥을 먹잖아요, 반찬이랑. 근데 우리나라에서 아침부터 이렇게 튼튼하게 안 먹거든요. 그래서 남편도 이런 것까지 알아보고, 아, 그냥 샌드위치로 하자. 샌드위치는 <laughs> 그냥 클래식이니까. 그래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드리고 또 이제 예쁘게 뭐 담아주고 저를 데려다주고 학교까지 회사를 갔거든요. 그래서 엄마가 아침에 일어나서 저한테 사진 찍고, 말리카 오늘 영준이 이렇게 만들었구나, 이렇게 아, 고맙다고 전해줘, 이렇게 하고. 그리고 또 엄마가 신발을 되게 깨끗하게 쓰시는 편인데 어디 나갈 때마다 항상 제대로 닦거든요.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말리카 말리카 저 부르신 거예요. 그래서 엄마 왜? 아, 빨리 형준이 좀 하지 말라고 해줘. 그래서 보니까 남편이 닦아드리고 있어요. 편하게 서 있으시라고. 그래서 이렇게 닦아주는 것도 아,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구나. 굳이 안 해도 되는 부분인데 우리 엄마한테 이렇게까지 잘해줘서 되게 좋았고, 오빠가 자기 부모님한테 되게 잘해드려요. 그리고 자기 동생도 보통 가족이란 연락을 제 동갑들이 연락을 잘 안 하거든요. 근데 남편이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도 부모님 사진 올리고 뭐 사랑한다고 하고 또 하루에 한 번씩 꼭 통화드리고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러도 가고 되게 따뜻한 사이거든요. 그러면 오빠가 자기 가족한테 이렇게 잘해주면 내 가족한테도 그렇게 잘해줄 수 있잖아요. 그런 마음도 먹어서 되게 이 남자 되게 예의 바르구나, 매너 있구나. 솔직히는 센스는 좀 없지만 제가 첫 생일 때는 여드름 화장품 선물로 받았거든요. 왜 내가 콤플렉스하는 부분에서 선물했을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, 아, 내가 제일 필요하는 거, 내 문제를 없애는 거는 선물했구나, 이런 거는 되게 매력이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엄마도 자기 딸처럼 이런 매력을 알아보고, 그리고 솔직히 딸이 좋아하면 엄마들이 딸만 행복했으면 좋겠잖아요. 제가 행복함을 느끼는 거 제일 우리 엄마한테 좋았던 것 같아요. 운이 좋았나 봐요, 제가.
<laughs> 세 번째는 남편의 마인드예요. 남편 인생이 그렇게 누가 보면은 행복해 보이지만 되게 힘들었어요. 남편이 또 가족에서 큰아들이다 보니까 되게 어깨가 무거워요. 그래서 결혼도 저랑 할까 말까 천천히 고민하다가 한 거거든요. 혼자서도 책임 못 지는데 외국 와이프까지, 어린 와이프까지 책임을 질 수 있을까? 그래서 오빠 친구 만나면 다들 뭐 도둑놈이야 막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근데 제 생각에는 도둑놈은 이제 여자친구 때 도둑놈이죠. 근데 13살이라는 숫자가 되게 크잖아요. 그 13살 어린 여자친구를 와이프로 만들기로 한 거는 도둑놈보다는 훌륭한 남자라고 생각해요. 그만큼 용기를 내는 느낌? 그래서 이제 남편이랑 사귀면서 이제 사업 얘기도 하고 오빠가 한번 사업을 하다가 잘 안 된 경우 있었다고 지금 되게 힘든 기간이라고. 근데 저는 이제 응원해주고 싶었거든요. 일이 잘 안 될 때는 사람들이 만약에 망하거나 이러면 다 포기하잖아요. 아, 내가 이제 인생 끝이다. 근데 이거 다 이겨내려고 다시 일어나는 거는 되게 멋진 것 같았어요. 그래서 다시 일어나서 다시 사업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랑 딱 만나기 시작했을 때 그때는 뭐 물건 몇 개 팔렸는데 말리카 오늘 80개 나왔다. 말리카 오늘 100개 나왔다. 이 사람이 죽지 않고 계속 올라가려고 이 열심히 사는 그런 모습이 남편이 돼도 되겠다는 그런 것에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남자랑 5면을 <laughs> 낳아도 되겠구나, 진짜 이런 생각을 들었어요. 처음 물어봤어요, 그런 사람을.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시험이라도 망하면 아 진짜 이제 다시 안 한다 뭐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, 제가. 근데 또 자기 외국인 여자친구 있고 또 사업이 잘 안 되고 이런 거 다 같이 있으면 그래도 행복하면서 우리 남편이 또 항상 이렇게 행복하게 웃으면서 잘 이겨내보려는 그런 성격이 멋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아 이런 사람이랑 있으면 진짜 튼튼하겠구나. 그래서 잘 만났군요. <laughs> 저희 엄마가 지금 한국인 남편을 보고 결혼을 허락한 이유에 대해 얘기해봤어요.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잘 부탁드릴게요.